구독은 의리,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 문제 63번. 취목. 누가 봐도 여기 뭐 먼저 고치, 성토, 선취법 다 영양번식. 뭐죠? 영양번식은 식물이 수정하지 않고 식물의 영양기관으로 꺾든 파묻든 어떻게 하든 번식하는 거. 영양번식입니다. 그러면 볼까? 교재로 가볼까요? 목차 항상 중요하죠. 어디서 나왔는데? 그래야 내가 그 옆에 걸 보지. 딱 봅니다. 보니까는 영양번식 여기 나옵니다. 다 나오잖아요. 차차차. 싹 다 걸리고 있죠 지금? 올해는 작부체계가 안 나왔어요. 작부체계 중요한데 딱 보면 그러면 내년엔 여기 작부체계 나오겠는데? 이런 식으로 보자는 거지. 되겠죠? 그래서 영양번식을 한번 보면 여기죠. 문제를 다시 와서 그중에서 취목 번식 방법으로 올바르게 짝지은 거 볼게요. 그럼 취목 번식 방법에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교재로 한번 가보실게요. 짜잔! 여기 영양번식이 아까 있다고 그랬죠. 교재 영양번식에서 여러 가지가 나오죠. 접목도 있고 그 다음에 휘무지, 취목 여기 있잖아요. 그 중에서 휘목, 취목 중에서 고치법, 휘무지법, 선취법, 성토법. 지금 이거 어때요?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냥 요 안에서 물어본 거잖아요. 너무 쉽죠? 이렇게? 이렇게. 휘무지. 문제 가볼까요? 자, 취목, 휘무지 중에서 짝집을 해요. 뭐 고치, 성토, 선치 다 있잖아요. 그거 물어보는 거예요. 자, 하나하나 볼게요. 고무나무 같은 관상 수목에서 줄기나 가지를 땅 속에 휘어 묻을 수 없대. 옆에서 휘어 묻을 수 없고 높아. 가지가 높은 곳에서 휘지를 못하니까 그냥 거기서 발근을 시키는 거야. 옆으로. 자, 그러면 고, 높을 자잖아요. 높을 고자. 자, 그러면 여기는 누가 봐도 고치법 해서 얘 아니면 얘죠. 그러면 일단 항상 이렇게 해서 얘는 지우고 두 번째 갑니다. 항상 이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 문제 풀 때. 그 다음에 모식물, 어미식물이요. 기부에 밑에 부분 밑둥에서 새로운 측지가 나오게 한 후에 끝이 보일 정도 흙을 덮여. 딱 성토 딱 답이 나오지 않나요? 여기서 키워드가 다 있잖아요. 흙을 덮어서 거기서 뿌리를 내리게 하는 방식입니다. 성토법. 교재로 가서 확인할까요? 짜잔. 고치법 있죠? 높은 곳에서 발근시킨다. 뭐 예술이지 뭐. 그리고 여기에는 환상박피 등을 사용한다.
좋죠? 우리가 재배학 박사가 될 수는 없지만 느낌적인 느낌으로다가 키워드를 잡아서 가는 게 훨씬 더 수업 목적으로는 좋아요. 얄팍하고 확실하게, 얄팍하고 얄팍한 걸 확실하게 외우고 딱 그것만 갖고 시험장에 가기. 시험 범위를 늘리면 진짜 피곤해지는 게 재배학입니다. 공부 시간 많다고 막 이 교재 저 교재, 내가 이거 정복해버릴 거야. 미친 짓입니다. 단단 키워드만. 좀 서치법으로 갔죠? 선단부를 휘어서 묻어버린다. 특히 요런데 요런 거까지 알아두시면 더 좋고, 제 교재는 충분하다고 말씀드렸죠. 다음에 성토법 또 나오네. 이렇게 모체 기부에다가 밑에 부분에다 측측에 나오게 하고 흙을 덮어 성토 끝났네. <laughs> 이거 물어봤죠. 뭐 더 이상 할 게 있을까요? 그 다음에 이것도 중요합니다. 이번 시험에 안 나왔지만 포기 나누기도 하고 또는 포기 나누기 분주, 출제자가 무엇으로 줄지는 장담 못하죠. 둘 중에 하나 주겠죠. 물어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꺾어지세요. 이것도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각각의 한자와 순우리말 두 개 다 알으셔야 돼요. 지금 출제자는 어떻게 줬을까요? 지금 볼까요? 다시 한번. 이렇게 취목. 한자죠? 우리말은요? 휘무지. 교재 보실까요? 우리말 제가 뭐라고 그랬죠? 전 두 개 다 줬나요? 어떻게 했나? 여기 두 개 다 썼네요. 교재니까. 출제자가 휘무지 냈다 다음에도 휘무지 아니죠. 이렇게 취목이라고 딱 다음에는 휘무지로 줄 수 있고, 그래서 요 가로 안에 한자와 순우리말을 동시에 다 아셔야 됩니다. 됐을까요? 완벽하잖아요. 자, 됐고요. 자, 이번엔 문제 64번. 탄질률, 이른바 CN율 얘입니다. 뭔가 분모 분자 균형, 식물의 내적 균형과 호르몬 목차으로 확인해야죠. 어디서 나왔는데? 재배 기술의 내적 균형과 식물 호르몬이고, 식물 호르몬 이번엔 내적 균형 나옵니다. 그럼 내적 균형에 어떤 지수가 있는지 볼까요? 교재로 가봅니다. 이렇게 내적 균형에 갔더니 내적 균형과 관련된 용어들이 몇 개 있습니다. 이게 자체도 중요합니다. 그 중에서 지표가 지금 이번에 낸 CN율이 있고 TR율도 기출됐습니다. 이것도 중요하고 GD균형 다 중요합니다. 그 중에 얘를 물어본 겁니다. 얘에 대해서 깊게 물어봤어요. 그러면 이거 공부할 때는 CN율에서 분모와 분자 보실게요. 자, 우리 분모 분자입니다. 자, 이거 보실게요. 너무 간단해요. 높아진다, 낮아진다 할 때 CN이잖아요. CNN이 아니고 얘다 쓸까요? 잘 보이게 CN.
자, 이 값입니다. 이 CN율이죠. 여기는 탄소, 여긴 질소. 질소는 영양생장이죠. 몸뚱이. 식물체의 그 덩치가 커진 비대해지는 과정입니다. CN은요, 그 꽃눈 분화, 그 다음에 성숙과 관련해 있습니다. 그래서 잘 보세요. N이 많아져서 몸뚱이가 커지면, 분모가 커지면 이 전체 값은 작아집니다. 이렇게 이해하시는 거예요. 분자가 얘는 가만히 있고 분자가 커지면 이 값은 커집니다. 얘가 커지면 덩치 성장보다 꽃눈 분화가 돼서 생식생장, 얘가 커지면 영양생장, 얘가 커지면 생식성장이 활발해집니다. 생식성장은 꽃눈 분화와 더 관계가 있습니다. 얘는 덩치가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출제자가 말을 이제 장난할 때 다시 저거에 대해서 표현을 출제자가 바꿀 수 있는 거는 딱 한 개가 있습니다. CN율이죠. 얘가 커진다. 그럼 이 값은 낮아진다. 얘를 지우고 얘가 커진다. 그럼 이 값은 커진다. 라고 물어볼 수도 있고, 자, 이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출제자가 물어보는 방식을 얘기하는 겁니다. 얘가 커진다. 근데 얘가 더 커진다. 즉, 얘 성장부, 얘보다 얘가 더 활발하다. 당연히 증가한다. 그런데 얘보다 얘가 더 증가한다. 그럼 얘는 줄어든다. 분모가 커지니까. 이렇게 말하는 거 그 이상 없습니다. 저게 다예요. 그래서 차차 보실게요. 여기서 <laughs> 누가 했는지까지는 아직 <laughs> 피셔. 누가 했는지 뭐 중요하진 않습니다만 체내의 균형인데 두 개의 비율이더라. 탄소와 질소. 아까 높다고 그랬죠? 얘가 높으면 얘가 더 큰 거면 얘가 작거나 얘가 크거나. 이 경우에는 화성의 유도, 개화 결실 그랬죠? 생식 생장, 화성, 꽃이 피고 결실을 유도한다. 낮으면 영양생장, 몸뚱이가 커진다. 끝. 요 개념 이해하시고, 그 다음에 수분 및 질소의 공급이 쇠퇴한다. N. 분모가 작아지죠? 탄수화물 생성 C가 커지죠? 그럼 풍부해지죠? 그러면 화성과 결실을 양호하다. CN율이 커지니까 생육은 감퇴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화성과 결실은 CN율이 커지는 거, CN율이 커지니까 얘가 줄어들고 C가 커지고, 이렇게 이게 다입니다. 조금 더 깊게 들어가서 아까 화살표 2개, 화살표 1개 이렇게 말장난 할 수 있습니다. 거기까지가 깊이입니다. 그 이상 들어갈 수 없어요. 다 됐나요? 생육과 화성 결실이죠. 이렇게. 생육은 몸뚱이, 영양생장, 여기는 생식생장. 이렇게 문제로 가실게요. 짜잔. 색깔 바꿔서 천천히 가시죠. 하나하나. 재밌습니다. 재배학 이런 식으로 하면. 하나하나 하염없이 하면 한도 끝도 없는데 이렇게 목차에서 찾아가면서 디렉토리를 나누면은 공부를 하면 할수록 쌓이는 맛이 납니다. 공부가 쌓이는 맛. 그게 재밌잖아요. 자, 탄질료. 식물체 내에서 C와 N의 비율을 이거라 하고, 과수재배에서 환상박피를 함으로써 환상박피 윗부분의 CN율이 쭉 볼까요? 커지면, 이게 커지면 아까 영양생장이에요? 생식생장이에요? 영양생장은 몸뚱이, 생식생장은 화성유도 결실. 그러니까 여기는 CN율이 커지면 여기는 꽃눈 분화, 여기는 분모 질소생장이죠. 꽃눈 분화가 촉진된다. 얘가 답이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키워드는 영양생장과 꽃눈 분화 요 두 개. 그래서 CN율이 커지면 예, CN율이 작아지면 예. 왜? 질소. 질소는 몸뚱이, C는 꽃눈 분화, 화성유도. 이렇게 보시면 딱 맞습니다. 자, 됐고요. 자, 이번에 문제 65번. 이거 어려웠어요. 왜 어려웠냐면 갑자기 유기태 무기 이런 말이 나왔어요. 이거는 재배학 영역이라기보다는 사실상 화학 쪽입니다. 어려웠어요. 이런 게 어려운 겁니다. 그러면 모르면 모른가 보다 한데, 자, 입의 끝이 우리 다음에 대비를 하기 위해서 다음을 대비한 목적으로 강의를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 유효수 비료래요. 비료는 어느 파트에 실었냐면 제가 토양 쪽에 심었습니다. 왜? 실었습니다. 비료가 주면 토양으로 흡수돼서 뿌리를 통해서 흡수되잖아요. 그래서 요건 어느 파트에 있었냐면 항상 파트를 찾는 게 중요합니다. 이게 토양 쪽에 이 비료는 토양 쪽에 실어놨고 이 비료가 토양으로 들어가서 토양을 통해서 뿌리를 통해서 어떻게 흡수되는가. 그래서 여기다 실어놨습니다. 자, 문제 한번 보실게요. 자, 일단 이거 알아야 됩니다. 유기태. 유기태라는 말은 우리 탄소 C, 탄소 성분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유기물, 무기물, 그게 완전 100% 정확한 표현 아닙니다. 화학으로 가보면. 그러나 일반적으로 보편적으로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유기태, 유기물은 탄소 성분이 포함된 화합물을 유기화합물이라 하고, 그럼 탄소와 질소가 합하니까 유기태 질소 화합물이 되는 겁니다. 질소와 탄소가 만났습니다. 화합물이죠. 화합물인데 그래서 탄소 성분이 포함된 질소 화합물을 유기태 질소라 하고, 그게 아닌 걸 찾으래요. 우리가 상식적으로 단백질, 유기물이잖아요. 우리 몸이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 구성되어 있지만 단백질이 우리 근육 덩어리잖아요. 그 단백질 유기화합물입니다. 당연히. 그 다음에 우리 아미노산, 아미드, 얘들은 다 유기물의 전형적인 표현입니다. 이렇게 알아두세요. 그리고 이 앞에 시안이 있고 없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무조건 아미노, 아미드 앞에 시안이 뭐가 붙든 말든 아미노, 아미드, 단백질 얘가 붙으면 무조건 유기화합물. 다음에 어떤 식으로 시험이 나오든 단백질, 아미노, 아미드 이 말이 들어갔다면 일단 유기태, 유기화합물로 보시면 되겠고, 우리 질산태는 그냥 NO3 음이온 이 상태입니다. 그냥 질산태 끝이에요. 여기에는 탄소 안 보이죠? 그래서 유기태 질소가 아닌 거 얘고, 참고로 얘는 음이온이니까 양이온과 반응하기 쉽겠죠? 양이온 우리 1가 칼륨, 2가 칼슘, 마그네슘 2가 해서 우리 아마 우리 원자 번호표 제가 기억하기로 우리 수해, 리베비시, 노프레, 나말라지, 펩시콜라, 캐캐 갈 때 얘가 19번, 20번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자 번호 19번, 20번 얘가 1가, 2가. 나만 알지. 얘도 2가입니다. 나만 알. 나트륨 1가, 마그네슘 2가. 음이온이니까 얘하고 반응을 잘한다. 그러니까 흡수를 돕겠죠. 어디로? 뿌리를 통해서 흡수해야 되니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 이 정도는 화학의 영역인데 사실은 여러분 여기는 깊게 공부하지 마세요. 문제 나왔을 때마다 그렇게 여기를 깊게 파고 다시 여기를 그래? <laughs> 내가 다음에 저거 만지면 완전히 맞이하고 다시 화학책을 뒤지기 시작한다? 미친 짓입니다. 그거 아니에요? 그거 아닙니다. 절대로 아닙니다. 교재로 한번 가볼게요. 제가 교재 어디쯤 실어놨냐면 여기 유기물 분해 쪽이죠. 이렇게 분해해서 우리 유기물이 분해되면 생긴 여기 무기산 이런 거 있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는 어려워요. 무기화작 요 정도 알아두시면 좋겠네요. 무기화니까 유기화, 유기태 질소화물 나왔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이번에 물어본 거예요. 얘기를 무기태로 변환하는 작용이죠. 첫 딱 보고 아미드 나오네요. 아미드로부터 암모니아니까 아미드가 없어야 되겠죠. 유기물이니까. 그래서 암모니아는 무기물, 얘는 유기물. 그래서 이걸 갖다 이번에 이렇게 된 겁니다. 어떻게 보면 쉽게, 출제자는 쉽게 낸다고 된 거네요. 어떻게 보면. 이렇게.
다음에 자, 이번에는 우리 문제 66번 채소에서 병, 진균에 의한 병, 병해충이죠. 볼게요. 교재 목차 가야죠. 목차 어디서 나왔나 볼게요. 봤더니 여기 재배 환경에 병해충 여기서 낸 겁니다. 자, 문제로 오셔서 봤더니 진균. 여러분, 우리 진균은 우리 그 곰팡이류, 우리 곰팡이 영어로 fungus는 fungus인데 여기 보시면 우리 그 제가 교재로 가야 되나? 여기 말고 교재로 한번 가볼게요. 교재가 어디 있냐면 쭉 가셔서 여기 지금 병해충이죠. 여기 병해충으로 왔고, 여기서 가시다 보면 제 교재 여기 세균이고, 보통 우리 병해충은 세균성, 그 다음에 진균, 그 다음에 바이러스 세 종류로 크게 나눕니다. 그래서 기출의 방식은 세균성 병해충, 병원균, 그 다음에 그 진균류, 곰팡이류, 그 다음에 진딧물을 통해서 전염되는 바이러스 세 가지로 나누면 그게 반복돼서 나오는 겁니다. 자, 이번에 진균을 물어봤죠. 세균이 아니고 이번엔 사상균. 자, 여기입니다. 우리 종속 과목 강분 분류할 때 진균 있죠. 이게 가장 큰 넓은 범위예요. 진균류 중에서 실사자죠. 실 모양으로 형태된 그 균이고, 그 중에 대표적인 게 곰팡이, 우리가 말하는 fungus. 쟤네들의 특징, 얘네들의 특징은 다 포자로 월동을 하다가 봄이 되면서 포자가 터지면서 비나 바람을 타고 달려가서 전염시키는 방식입니다. 그게 진균류예요, 진균류. 이거. 그래서 문제 오시면 이번에 진균에 의한 병이니까 그 안에 있던 사상균이든 곰팡이든 싹 다 몰아봐라 한 겁니다. 그래서 진균병 모아놨죠. 그래서 우리 2차에서도 역병, 균핵병 많이 나와요. 역병, 균핵병, 깨시무늬병, 도열병. 도열병이 언제 잘 오냐면 우리 벼 있죠. 이번에 2차에서 모도열병도 나왔잖아요. 태풍이 오고 나면 그 태풍이 올 때 그 비바람에 날려서 바람에 포자 있죠. 이 진균의 포자가 바람을 타고 날아가서 번식하는 방식입니다. 그러니까는 전염 범위가 꽤 넓죠. 이렇게 바람을 타고 날아다니기 때문에 굉장히 광역적입니다. 전염의 범위가. 그래서 역병, 탄저병, 모잘록병, 뿌리혹병, 깨시무늬병, 균핵병, 노균병 대표적인 것만 해놓은 거고 이외에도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번에 그 나온 게 역병, 모잘록병 여기 있네요. 그래서 여기서 아닌 것들은 볼까요? 궤양병하고 근도암종병, 무름병은 세균성 전염병입니다. 그래서 우리 무름병이 뭐예요? 세균에 감염되면 짓무른다고 그러잖아요. 우리 피부 같은 것도 배추나 그가 다 세균성입니다. 세균에 감염 짓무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교재로 보시면 목차는 재배 환경의 병해충에서 나왔고, 교재 쭉 정리해 볼게요. 교재 파트 한번 쭉 볼까요? 그래서 이렇게 쭉쭉 병해충에서 이로운 생물, 해로운 생물, 병해와 그 다음에 세균, 사상균, 곰팡이로 대표적으로 아시면 됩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뒤에 바이러스, 이것도 중요합니다. 바이러스가 대표적으로 진딧물, 전염 경로에서 진딧물과 우리 멸구, 그 다음에 선충, 매미충 여기를 통해서 전염한다. 왜냐하면 이 바이러스는 우리 COVID, 코로나처럼 어떤 사람의 어떤 매개체가 있어 걔를 통해서 바이러스가 전염이 되죠. 그래서 바이러스의 특징이 있습니다. 바이러스의 특징은 오직 이게 문제예요. 살아있는 생물체 내에서 여기서만 기생을 합니다. 그리고 세포 내에서. 세포 내 기생이니까 얼마나 미세해서 보이지도 않아요. 기생하고 인공배양도 안 됩니다. 스스로 복제하지는 못하고 숙주의 시스템을 통해서 복제하다. 미친 거지. 생체에 들어와서 그 생체 시스템으로 복제한대. 얼마나 무섭습니까? 정말 무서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여기도 다 접촉이죠. 접목도 접촉이니까. 이런 식으로. 특히 표피 조직의 상처를 통해서 전염이 된다. 이 정도 아시면 될 것 같고요.